이렇게 루카쿠로 가시다가 파워슛 캔슬 룰렛. 여러분들 이거 가져왔는데 이게 여러분들 약간 겉멋이에요. 근데 이제는 저희가 이제 힐투볼로도 너프를 먹고 이제 컨트롤드 스프린트 이제 그 스페이스바 드리블 그것도 너프를 먹고 이제 선수 체감 같은 것도 다 이제 모든 개인기가 잘 안 되잖아요, 넥스필드 이후로. 근데 이제 이게 겉멋용일 뿐이었는데 좀 잘 되는 것 같아요, 요즘은. 왜냐면은 힐투볼로를 약간 사람들이 이제 많이 안 쓰게 되니까 너프를 먹고 안 쓰게 되니까 이제 C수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아, 이 사람 개인기 유저다 싶으면은 C수비하고 안 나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계속 안 오고 여러분 쪽으로 안 오고 째, 째시는 분들이 있어요. 안 오고 제트디 각만 나오면 키컨으로 막으시려고, 개인기는 그 C로 막고 어른이 제트디 때리는 거는 키컨으로 막으려고. 여러분 그러니까 이 파워슛 캔슬 룰렛이 은근 나쁘지 않아요, 요즘에. 물론 팔십 퍼센트는 겉멋입니다. 근데 여러분들 겉멋 같은 것도 좋아하시잖아요. 그러니까 알아만 둡시다. command도 뭐 그냥 어느 방향에서든 일단 파워슛 캔슬은 똑같아요. 한 다음에 한 다음에 캔슬 한 다음에 그냥 바로 룰렛 돌려버리시면 됩니다. 이제 대각선 방향은 어떻게 하느냐. 대각선 방향은 제가 이제 패드 유저분들은 그냥 몸 방향대로 돌리면 대각선 방향이 돼요. 우리 키보드 유저분들은 제가 이제 대각선 룰렛을 이제 알려드렸어요. 여기서도 한번 나오네요. 이렇게 대각선이 루-, 파, 뭐야 마르세유 턴 대각선 방향 command는 여러분들이 따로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제가 예전에 영상을 올렸어요. 그 command를 영상을 그, 그것도 영상도 짧아서 여러분들 찾아서 보시면 되는데 그 제목이 뭐, 음, 뭐였더라? 음, 뭐 마르세유 턴 극한이었나? 이제 더블 룰렛 하는 거예요. 더블 룰렛 하는 거. 룰렛 연속으로 두 번 쓰는 그 영상인데 거기에 제가 대각선 방향 룰렛을 올렸어요. 어쨌든 이건 씨알데기 없는 얘기고, 어쨌든 여러분들 파워슛 한 다음에 룰렛 안 하고 다른 거 하셔도 되니까, 아, 룰렛이 마르세유 턴입니다. 안 하셔도 되니까 일단 알고만 계십시오. 여러분들 은근 나쁘지 않습니다. C수비에 너무 겁먹지 마세요. 힐트블룰이 너프 먹었다고 아 이제 C수비 뭘 뚫겠네 이러지 마시고, 여러분 힐플릭으로도 C수비는 뚫을 수 있습니다. 에이아이, Q수비, C수비 전부 힐플릭으로 뚫어져요. 힐플릭으로도. 그런 거 말고도 여러분들 뭐 컴퓨터 수비는 뭐든지 뚫을 수 있습니다. 뭐 맘만 먹으면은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어요. 파이팅!